안녕하세요. 저는 첫 번째 파트 발표를 맡은 이소미입니다. 저희 팀의 주제는 학생 주도형 산학협력 생태계 구축입니다. 연구 목적은 캡스톤, 현장 실습, 창업, 가족기업 데이터를 분석하고 지역 기업과의 연계성을 고찰하는 것입니다. 또한 3대 산학교육인 캡스톤, 현장 실습, 창업의 문제점을 데이터 시각화를 통해 분석하고 개선점을 고안하고자 했습니다. 수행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9월부터 지금까지 팀원 모두가 데이터 시각화 솔루션인 타블로를 스터디하고 있습니다. 이를 왼쪽과 같이 노션에 기록하여 공유하고 스터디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점은 회의를 통해 공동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3대 산학교육 분야에 대한 데이터 분석을 하기에 앞서 산학협력이 무엇인지에 대한 독서와 사업계획서 스터디도 진행하였습니다. 이는 저희가 정기적인 오프라인 회의를 진행하는 모습입니다. 역할 분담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장 실습 및 캡스톤, 창업, 지역기업으로 파트를 나누어 파트별로 분석 방향에 대한 기획을 하는 사람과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사람으로 역할 분담하였습니다. 이에 따른 첫 번째 분석 파트는 창업입니다. 창업 교과는 창업과 기술적 성격이 강한 스타트업으로 구분하였으며 그 안에서도 창업 전반을 다루는 창업 일반과 특정 산업 진출을 위한 창업 전용으로 나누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창업 교육 이수 학생과 과목 수는 비슷한 규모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계열별 이수 학생과 창업 교과 개설 주체를 보시면 오른쪽에 민트색으로 보이는 부분과 같이 대부분이 교양교육원 강의입니다. 이는 창업교육의 문제점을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2학점 위주의 교양 강의는 3학점 전공에 비해 이수 시간이 적어 창업에 대한 심층학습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인문 예체능, 이공계, 상공계열 모두 스타트업에 대한 관심이 가장 높았습니다. 스타트업은 일반 창업과 달리 기술 중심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필요로 하는 만큼 지금과 달리 학과 특성에 맞게 심도 있게 다루어져야 합니다. 실제로 학생들의 성취도도 평균적으로 높았습니다. 따라서 전 학과에서 좋은 창업 아이디어를 학생들이 도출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에서부터의 체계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현재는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전공에서 창업과 관련성이 높은 상경 계열을 제외하면 인문 예체능계나 이공 계열에 대한 창업 교과 이수 참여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학생 수요에 맞춘 창업 교육이 필요하고 학과에서 적극 참여하여 과목을 개설해야 합니다. 한양대의 경우 창업만을 위한 융합 전공을 개설하여 강의를 따로 운영하고 있고, 국민대의 경우에도 20개 학과에서 창업 교과를 활발하게 개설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창업 교과가 지금보다 비중 있게 다루어져야 합니다. 2학점이라는 수업 시수 때문에 얕게 배우고 그쳐서 부족한 점은 없는지, 또는 내용적으로 어려워서 2학점임에도 과도한 학업 부담을 주고 있지는 않는지 등을 파악하고 학점 체계를 수정하여 단계별 커리큘럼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따라서 앞으로 창업교육이 효과적인 방향으로 전개되고 다른 산학교육 분야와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본 연구를 지속하여 결과 발표회까지 혁신안을 제안할 계획입니다.
다음 capstone 디자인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Capstone 디자인에 대해서는 교과목 개설 현황, 그리고 capstone 편성 현황, 디자인 수상자 및 수상작 등을 전처리 및 시각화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단과대학별 capstone 디자인 개설 과목 수를 먼저 보면요. 이러한 양상이 있는데요. 근데 단과대학별 capstone 디자인 참여 학생 수를 보면 방금 있었던 교과목 수와 정비례 관계도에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공학 외 대학에서는 자체별로 진행하는 capstone을 증가시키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이라는 인사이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연도별 capstone 디자인 이수 학생 비율입니다. 평균적으로 약 15%의 학생들이 참여를 하는데요. 이 참여율은 각 연도별 교과목 수에 이제 큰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증감폭이 나오는 것이고, 이러한 21년도의 감소폭은 코로나 영향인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그리고 전체 학생, 이제 전체 대비 3, 4학년 이상 capstone 디자인 이수 학생 비율을 보면 굉장히 낮습니다. 그 이유로는 3, 4학년이 느끼기에 진로 설정과 연계성이 떨어진다 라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인문사회 계열은 capstone에 적합한 주제를 선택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도 보입니다. 그것은 수상학과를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보다 다학제 capstone 디자인 기획을 통해서 결합할 수 있는 capstone 디자인이 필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현장 실습입니다. 현장 실습도 전처리 및 시각화를 진행했습니다. 연도별 현장 실습 교과목 참여 학생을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 교과목 참여 학생 기업 및 추이를 보면은 참여 기업 수와 학생이 정비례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간별 이수 학생도 점점 감소하기 때문에 이러한 현장 실습 방안을 재고할 필요가 있다고 사료됩니다. 단과대학별로도 이제 개설 과목의 영향이 참여 학생으로부터 큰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로서는 단과대학별로 capstone이나 현장 실습 참여도가 저조하기에 전사적 관점으로 전략 수립 실행을 할 수 있는 중앙 차원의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결론으로 낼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족기업을 발표하는 성승현입니다. 첫 번째로 저희 가족기업은 데이터 수집 및 전처리를 하였습니다. 분석 대상 데이터는 세족 산학협력단 가족회사 리스트입니다. 약 425개의 가족회사 데이터를 수집하여 데이터를 분석하였습니다. 엑셀 찾기와 바꾸기 기능을 사용하였고 태블로 그룹 만들기 기능을 사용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데이터 분석입니다. Tableau 주석 기능을 사용하였고 Tableau 마크 색상 기능, Tableau 계산된 필드를 사용하였습니다. 데이터 분석 의의는 가족기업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로 현장 실습 프로그램 혁신을 하였습니다. 데이터를 시각화하여 표와 그래프, 지도로 표현하였습니다. 데이터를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족기업 추천인과 추천기업 수를 표현한 데이터 시각화입니다. 옆에 표를 보시면 10개 이상의 기업을 추천하여 협약을 활성화시켜 주시는 교수님들이 있습니다. 김덕봉 교수님 46개 기업, 김종일 교수님 33개 기업, 지상철 교수님 20개 기업, 김은산 교수님 13개 기업입니다. 협약 기업 소재지를 지도로 시각화 자료를 표현하였습니다. 주로 경기, 서울, 수도권 지역과 학교 근처인 세종, 대전, 충청 지역의 협약 기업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업종별 협약 기업 수를 시각화한 자료입니다. 기계 48개 기업, ICT 47개 기업, 전기전자 42개 기업 등 주로 이공계 업종의 협약 기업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협약 연도별 기업 데이터 시각화입니다. 2019년부터 약 0.5배로 협약 기업 수가 급속도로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협약 기업 수 급감의 원인을 분석하여 해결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협약 기업의 연매출 구간별 기업 수를 시각화한 데이터입니다. 협약을 맺은 가족 기업의 연매출 수준과 전체 평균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가족 기업의 결론은 앞으로의 연구 방향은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와 인사이트 도출을 중간 발표회 때 하였고, 결과 발표에는 학생들의 현장 실습 관련 정확한 니즈 파악과 현장 실습 관련 혁신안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2분 8초. 됐다.